다른 사람의 시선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사실 누구나가. 그런데 그때도 자기의 셀프톡처럼 자기 말이 좀 필요해요. 마인드 전환을 위해서. 사실 엄밀히 따지고 보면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신경 쓸 뿐이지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들 자신에게 관심이 있는 거지 타인에게 그다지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나를 위해서 좋거든요. 어, 내가 세상 사람들의 또는 이 어떤 환경에서 어, 주목을 끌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많은 대다수가 나에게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 이상의 또는 그 정도 수준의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걸 유념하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자가 또 말을 했었던 것처럼 인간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결단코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불어 살아가게 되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의식이 되고 또는 체면이라든지 여러 상황에 의해서 내가 사람들이 다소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것 또한도 이겨낼 방법을 찾는 것이 건강한 사회화의 과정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사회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고 사회 성원 안에서 함께 어우러져서 어, 좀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것이 건강한 사회화를 이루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좀 속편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네, 존댓말 할까요? 아니면 편하게 말을 해볼까요?
편하게 해주세요.
편하게 내가 얘기를 할게. 내가 어느 날 수업을 들으러 갔는데 늦은 거야. 늦어서 그 교수님이 딱 보이지 않는 기둥 쪽에 자리가 하나 나 있고 맨 앞쪽에 자리가 하나 나 있었단 말이지. 그럼 늦게 간 나는 어디에 앉았겠어?
뒤에.
당연히 기둥 뒤에 앉았겠지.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수업에 방해가 되는 것도 싫었고, 그리고 교수님의 수업에 방해가 될까 봐도 조심스럽기 때문에 조용히 들어가서 들으려고 기둥 뒤에 앉았단 말이지. 그런데 교수님이 딱 들킨 거야. 그 늦게 온 주제에 기둥 뒤에 앉았다고. 다시 맨 앞으로 나오라 그래서 그 두 자리 중에 맨 앞에 옮겨가게 되었는데 그게 너무 상심이 커서 교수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늦게 온 주제에 어디 무례하게 안 보이는데 앉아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이런 말을 그 학생들 앞에서 하셨는데 너무 내 안에서 내 마음도 몰라주고 상처가 된 거지. 그래서 그때 상담 교수님을 찾아갔던 것 같아. 그래서 상담 교수님을 찾아가서 제가 너무나 속이 상하다고, 나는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정말 방해되기 싫어서 사람들이 볼까 중간쯤 기둥 뒤에 앉았더니 교수님이 오해를 하셔서 혼나게 된 그 상황이 부끄럽고 창피하고 억울하다 라고 내가 호소를 했지. 그때 뭐라 그랬게?
음,
내가 그때부터 사람이 좀 자유해진 것 같아.
사람들은 생각보다 나에게 관심이 없어요. 그 한마디에 나는 끝났어. 지금까지 예전 같으면 내 옷에 뭐가 묻어있고 내가 화장이 뭔가 잘못됐고 그러면 굉장히 신경이 쓰였을 것 같아. 이런 많은 사람들을 신경 쓰면서 나를 후회하는 하루를 보냈을 것 같은데, 그때 그 사건 이후로 나는 아주 자유하게 상관없다. 사람들은 나에게 그렇게 관심이 없어서 나는 그닥 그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아도 자유한 거지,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좀 그러면 어때? 내가 아니면 아닌 거지. 그래서 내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을 신경 쓰고 살았구나라는 걸 알게 된 사건이었고, 그 뒤부터 내가 그 누구를 만나도 자유하게 된 것 같아. 사실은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도 예전만 같았으면 굉장히 예쁘게 찍으려고 뭔가 분장도 하고 이랬을 것 같은데, 앞선 영상들을 보면 알겠지만 부어서 나오는 것도 나고 퉁퉁해 보이는 것도 나고, 또 어느 날은 나답지 않게 슬림해 보이는 것도 나고, 어느 날 되게 못생겨 보이는 것도 나고, 이 모든 게 나다라는 게 우리가 형태주의 심리학에서 다루는 게슈탈트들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런 나를 사랑하기로 했던 이야기를 함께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 팁!